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 경북 영덕에 와 있는데 이쪽 바다 한번 탐색해 볼 생각입니다. 또 초대해 준 동생이 있어가지고 여기 토박이고 여기를 잘 알고 또 입수가 가능한 곳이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전종업이라고 합니다.
잘생겼다. 쓰레기 좀 줍고 시작하자. 준비 운동이다. 우와, 이게 부유하는 물체에서 생명하는 따개비들이거든. 어디 거고? 중국 거고. 와, 문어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와, 근데 영덕에 지금 바위가 색깔이 선지 색깔인데? 바위가. 우후. 얇은 국수면발같이 생긴 노란색의 알을 낳고 있는 군소다. 이들은 6, 7월경 가장 활발한 번식 활동을 하며 한 마리가 약 1억 개의 알을 낳는다. 알의 대부분은 부화하기 전 천적의 먹이가 되며 일부만 생존에 성공한다. 바다 수온이 점차 올라가면서 미역과 모자반들이 녹거나 유실되고 있다. 소라는 얕은 수심의 바위지대에 서식하며 해조류를 갉아먹고 사는 초식성 패류이다.
바다의 무차별적인 포식자, 아무르 불가사리다. 대형 패류뿐만 아니라 고둥류, 게류, 따개비류를 포함해 먹을 수 있는 먹이는 모두 먹어치우는 아무르 불가사리는 강력한 포식 활동으로 패류 양식장 등에 심각한 피해를 준다.
어선에서 버린 생선의 사체를 먹고 있는 관절매물고둥이다. 이들은 주로 조개나 굴, 물고기의 사체 등을 먹고 사는 육식성 패류로 동해안에 서식한다. 보라골뱅이나 골뱅이란 방언으로 불리는 관절매물고둥은 전복과 맛이 비슷하다고 해서 전복소라라는 다른 별명으로 더 많이 불리기도 한다. 타액선에 테트라민이란 신경독을 가지고 있어 귀청을 제거하지 않고 먹을 경우 중독 증세가 올 수 있다. 와, 사이즈가 영덕은 다르네. 잡아먹고 있다. 와, 안 떨어진다. 이거 잡을 때 기분 좋았는데.
씨알 죽이네.
그거 들고 와서 놔주자. 더 죽기 전에 빨리 놔주는 게 낫다. 잘 살아라. 이제부터 이게 파도가 조금 심해져 가지고 이런 갱생이 모자반들이 이제 다 이렇게 해안 쪽으로 이제 밀려오는 시기입니다. 전복 많이 따듬어 봤나?
저는 안 닦고 그냥 내장만 빼고 바로 먹어요.
바로 사나이네.
네.
이빨도 안 빼고
이빨이랑 내장만 딱 빼고 그냥 이 생살은 그대로 먹습니다.
바로 씹어 먹구나.
네.
이건 전복소라입니다. 진짜 맛있는데. 아, 약전복이구나. 색깔이 좋네. 우리 물질 얼마 했지?
30분?
야, 영덕 좋네. 냉장고가 바로 앞에 있고.
내장 먹나?
전 내장 안 먹습니다.
내장이 생돈데. 영덕을 바로 먹어보다. 와, 고습다 고습어. 안 먹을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미쳤다.
네.
먹어봐라. 푸아그라다. <laughs> 이상한 소리 나오노. 여기에 모래 다 차있거든.
네.
그래서 여기를 제거해 주는 거라. 모래지. 요 부분만 먹는다, 요 부분. 야, 달다. 엄청 다네. 와, 진짜 달다. 썰어 먹어보자. 썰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소라도 한번 맛볼까?
와, 소라도 맛있네. 쌉싸름하게. 식감이 좋다. 근데 전복이 더 맛있다.
네. <laughs> 저도.
아, 이 살아있는 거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들고 가자, 이거. 너무 많이 잡았으니까 이건 보내주자.
네.
던지고 온네. 바다를 사랑하는 거 맞네.
사랑.
얼굴에 그건 뭔데? 반창고.
아, 오늘 잘 보이려고 구렛나루 정리하다가 배웠습니다.
<laughs> 어, 좋다, 좋다.
양념장통.
기장에 사온 거다, 이거. 냄새 맡아봐봐.
와.
요리당. 페트병 활용을, 이게 recycle 아이가. 맛 한번 볼래?
네.
올라오면 맛있겠지?
네. 죽겠네요.
다 된 거 같지?
네.
짜자잔. 이야, 맛있겠는데. 와, 솔향.
식당 나요? 와, 소리 나는데요? 좋은 명화. 아, 맛있는데요?
맛있지? 건배 맞아.
아, 죽입니다. 영덕 바다를 먹었어.
따개비 여러분 한잔 하십시오. 와, 전복소라 하나 먹어보자. 야, 니 무 봐봐. 와, 진짜 전복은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 비하면. 이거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까 풀어줘 버려.
이건 먹으면 안 돼. 바로 한 입에 넣어. 전복 저리 가라다, 맞지?
쫀득쫀득하게 죽입니다.
진짜 향도 좋고. 대박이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네. 개맛있네 이거 진짜. 아몬드네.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양파 달다. 이거 드시고 마늘 드시고.
맛 좋다.
이게 행복 아닌가.
와, 진짜 크다 개우. 미쳤다. 개우 한 점 해라.
대게장 먹는 느낌. 대게 내장.
<laughs> 사과 먹는 줄 알았네. <laughs> 보다가 좀 찌그러져 갖고 뜯어봐도 되지.
등 뜯어봐도 되나? 뭐죠? 와, 이쁘다.
팔찌인데 잡아봐. 사이즈가 딱 내 팔목이랑 비슷할 것 같아갖고.
어,
딱이네.
잘 끼고 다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